안녕하세요, 올로 TV입니다. 오늘은 여기, 어, 오늘은 여기가 아니야. 여기, 어, 그게 저번에 아빠한테서 어, 꾀병을 부리다가 결국엔 지구가 폭발해버린 이상한 내용으로 이어졌는데, 이번에 아주 감동적인 내용이 있다고 해요. 음, 한번 처음은 똑같대요. 처음은 똑같은데 아빠가 뭐 엄마? 엄마랑 관련된 것 같은데, 어, 아빠 처음은 똑같아요. 꾀병 부리는 거. 어, 어, 꾀병 걸렸어요. 좋아, 좋아. 꾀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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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꾀병. 이렇게 되는 거죠. 똑같죠, 똑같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까지 똑같은데 여기까지가 아니구나. 어, 이제 똑같아요. 똑같아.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중간에 다른 게 있다고 합니다. 음, 어디 보자. 불도 켜고 그 다음에 또 아빠한테 물어보는 것까지 똑같아요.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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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음, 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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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 똑같아요. 이거는 똑같죠, 똑같죠. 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이 창문까지 다, 다 닫고 학교에 가는 거예요. 어, 학교. 이 다음에 아빠, 아빠 안녕. 어, 잠깐만. 보세요, 여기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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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창문, 창문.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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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하우스, 하우스. 일단 불 다 끕시다. 아빠, 아빠. 아빠가 아주 불쌍한 내용으로 이어진다는데. 이거, 이거, 이거 잠깐만. 아, turn light. 자, 아빠, 아빠, 아빠 진짜. 아니, 문이 왜 이렇게 이, 이상해 이거. 문, 불, 어, 잠깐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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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고, 불 켜고. 안녕하세요, 아빠. 어, 여기도 불, 여기도 불, 여기도 불, 어, 불, 불 여기 있다. 여기도 불 있고, 또 여기도 불 켜고, 여기도 불 켜고. 여기 불이 왜 이렇게 많아? 불을 켰는데 뭐가 별거 없어. 그냥 불, 불이, 불을 켰는데 딱히 하나도 안 밝은데 이거 불. 여기 큰 전등만 밝지 뭐 딱히 다 큰 전등이구나. 딱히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불 켰다고. 여기 내 방 불은 다 켰고, 아빠 방 불을 안 켰나? 여기 있다. 아빠한테 또 물어보는 거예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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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clears throat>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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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 좋아, 좋아, 좋아요. 이 다음에 take a bath 하는 거예요. 이제 똑같아요. 그 좀 중간 부분까지는 다 똑같아요. 어, 아, 아, 뜨거워, 뜨거워. 아니 근데 할 때마다 진짜 뜨겁네 여기는. 음, 이거, 아유, 이거 하고, 이거 포크, 어, 포크, 포크, 포크 넣으면 안 돼요 이거. 그 전자레인지에 포크 넣으면 폭발하지 뭐. 음, 어, 이거, 이거 이렇게 전자파, 전자파 나와. 전자파, 전자파. <laughs> 전자파 나오면 안 좋아요. 이거 저처럼 이렇게 전자레인지 앞에 계속 서 있으면 안 돼요. 냠냠냠냠, 좋아, 좋아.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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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사십 점 이 도. 이 다음에 옷을 입읍시다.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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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옷을 또 입어야 돼요. 꽤 많이 똑같죠? 여기까지 하고, 안녕하세요, 아빠. 그 다음에, 어, 음, 음, 아빠, 어, 아빠. 아빠한테도 물어봐요. 아빠한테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음, 아빠, 아빠, 아빠 너무 힘들겠다, 계속. 자, 밖에, 밖에, 밖에 나갑시다. 이제 창문을 닫고. 밖에서 창문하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자, 어, 아니다. 집에, 집에 어차피 난로까지 켜야 되는데. 뭐야, 오, 뜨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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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겠다, 뜨겁겠다. 진짜로 이런 집에 있으면 진짜 너무 뜨겁겠는데요? 음, 음, 여기도 켜고, 아, 킨데 여기 창문 다 닫고, 창문도 닫고, 여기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빠 방에 있는 난로. 아빠 추우시죠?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이 다음에 학교에 가는 거예요. 학교 갑시다. 아, 아, 아빠한테 아, 해야지. 말해야지. 아빠, 아빠. 아빠한테 말합시다. 아빠! 아빠, 아빠. 음. 또 아빠 <laughs> 사십육 점, 사십육 도. 자. 자, 이제 다음 미션을 수행하면 안 될 거예요. 문 열고. 얘 몰래 몰래 학교 간, 가는 것처럼 해놓고 아빠 방을 몰래 지켜보는 거죠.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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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지금 그 사진을 보고 있죠. 오, 아, 아빠가 지금 우는 걸 원한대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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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의 마음을 읽어볼게요. 아빠, 아빠. 아빠의 마음, 어, 잠깐만. 아빠, 아빠의 마음을 읽어봅시다. 아빠, 아빠, 아빠. 아빠가 지금 엄청 슬픈 것 같아요. 아빠가 엄청 슬프죠? 어, 예, <laughs> 잠깐만, 다시 해야 된다. 아빠, 아빠, 아빠. 저한테 엄청 화내더니 이번에 엄청 슬픈 것 같은데요. 이게 무슨 사연이 있을 거야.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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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우리 아들이 학교에 안 간다고 했어, 여보. 어, 어떡하지? 난 그래도 학교에 보내고 싶었어. 난 단호한 사람이야. 나는, 그죠. 나는, 어, 나는, 아, 애를 학교에 보냈어. 헐. 아이, 어, 아니, 잠깐만. 아빠가 이런, 이런 것을? 아이, 어, 어, 나 학교에 가기 대신 엄마 무덤에 가야 되겠어. 엄마, 엄마. 꽃을 따가지고 엄마 무덤에 가야 되겠어요. 엄마한테 무슨 꽃을 드릴까요? 음, 파란 꽃을 드릴까요? 파란 꽃을 드립시다. 그 다음에 엄마한테 드려야 돼요. 엄마, 엄마. 숲 안에 있을 텐데. 숲, 숲에 있을 텐데. 숲에 있을 텐데. 잠깐만요. 저쪽인데. 어, 갑시다, 갑시다. 오, 여기다, 여기다! 어, 어, 무덤인데. 무덤, 무덤. 여기 무덤, 여기 무덤 아니고, 여기 무덤도 아닌데. 우리 엄마 무덤 어딨어? <clears throat> 엄마 무덤 어딨지? 아, 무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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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이거 엄마 사진 아니야? 엄마 사진이잖아. 어, 어, 엄마, 엄마한테 꽃을 드려야 되겠어요. 안녕, 엄마. 음, 이거 예쁜 꽃을 드, 드릴게요. 어, 편히 주무세요.
어, 여기 드릴게요. 어, 됐다, 됐다. 꽃 드렸어요. 어, 아, 나 엄마가 그리워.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어, 아, 아, 아빠? 어, 아, 너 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너 뭐 하는 거니? 여기서 수, 학교에 안 가고 있었어? 아니, 그게, 그게 말이에요. 아, 아빠, 저, 저, 저기, 그, 그게, 저, 저는 그쪽, 어, 음, 저는 그쪽, 아, 저는 엄마가 생각나가지고, 저는 아빠의 우는 모습을 봐버렸어요. 저는, 저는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어, 학교에 그냥 쉬면 안 될까요? 음, 아, 아니, 너는 오늘 집에 있고 싶었구나. 아, 내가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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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어, 학교, 으, 아, 어, 너희 엄마, 으, 어, 어, 으. 아, 아빠 미안해요, 아빠. 아, 제가 일부러 그러려던 게 아니고, 그게, 그러니까, 어, 죄송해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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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빠, 제가 아빠 화나게 하려던 게 아니고, 아빠, 아빠 미안, 아, 미안해요. 아, 이게, 아, 저 화나게 하려던 게 아니었어요. 아이, 아이, 아유, 어, 어떡해, 미, 미안해요. 에, 에. 아, 아빠? 으, 아니야. 나는, 난 화나지 않았어. 으, 나, 아, 미안해. 아빠. 아, 아, 아이야. 아, 아, 나 미안해. 어, 어, 으. 어, 이게 무, 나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랐어. 이 모든 일이 짧은 시간 안에 일어났단다. 으, 어, 어, 아, 너, 어, 그래. 오늘은 여기서 쉬거라. 아빠, 오늘은 여기서 쉬, 쉬렴. 음, 어, 오늘은 집에서 쉬렴. 이쪽으로 와. 으, 너무 슬픈 이야기입니다. 진짜 너무 슬픈데, 이거? 어, 와, 행복해졌어. 아, 아빠 고마워요. 와, good ending. 이제야 good ending이네. 아까 good ending 점점점 물음표였는데. 와, 이제 진짜 good ending이에요. Good ending. <laughs> 아, 아빠, 아빠랑 함께 좋은 시간을. 좋아요, 좋아. 어, 좋은 엔딩이었어요. <laughs> 그럼 안녕! <laughs>